자, 로그 기본 개념만 하자. <clears throat> 아, 이거 그냥 굳이 이거를 틀 필요가 없었나? 일단 뭐 모르겠다. 일단 로그 함수가 몇 페이지냐? 오십오 쪽. 일단 배경화면은 필요하니까 배경화면 틀어놓고 하자. 응. 자, 로그를 한번 해보자. 일단 로그는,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랑 항상 생각을 같이 해야 돼. 자, y는 ax, 어, 어 옆에다 쓸 뻔했다. 옆에다 쓰면 좋겠다. 자, 위에 올리자. 어. y는 ax 제곱이야. 자, 이게 어 일단 제일 먼저 일 대일 대응이 아니야.
음,
일 대일 대응일까 아닐까?
음.
아니야?
Y 음수값이 없어요.
응. 그러니까 y의 음수값이 없지, 그지? 그러니까 y가 영보다 큰 요 범위에서는 얘는 일 대일 대응이야, 그지? 맞지? 그러면 y는 영보다 크다라는 범위에서 일 대일 대응이라면 우리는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을 해줄 수가 있겠지. 그지? 그게 뭐냐면, 자, 여기다 다시 여기다 쓸게. y는 ax야. 그럼 x랑 y랑 이렇게 자리를 바꾸겠지. 그지? 그래서 y는 로그 a의 x다. 이렇게 이제 되겠지. 자, 그러면 y는 ax에서 너희들이 생각할 수 있는 거 다 얘기해봐. 뭐 조건이라든지 뭐 일단 일단 x는 모든 실수지. 맞냐? 또?
Y는 영보다 크다.
y는 영보다 크다? 또?
A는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
a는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또?
점근선이 X축이에요.
그치, 점근선 얘기 나와야 되지. 점근선 y는 영. 또? A가 영보다, 아니, a가 영에서 일 사이면 감소, a가 일보다 크면 증가. 이런 애인 거야. 맞지? 응. 자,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여기로 가지고 와봐. x가 모든 실수래. 그러면 로그에서는 얘가 x 자체가 뭘로 바뀌면 되는 거야? y가 되면 되는 거지. 맞지? 어, 그러면 여기에서 y는 모든 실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y가 영보다 크다 라는 얘기는 로그로 가면 x가 영보다 크다. 자, a가 영보다 크대. 어, 이거는 뭐 어, 똑같이 하면 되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x, y에 관련된 거. 자, 점근선이 y는 영이래. 그럼 여기에서의 점근선은 x는 영이겠지.
X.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로그에서 다 끄집어 와야 되는 거야. 알겠지? 똑같아. 이것도 영에서 a가 일 사이면 감소고 a가 일보다 크면 증가다. 다 똑같다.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우리는 음, 그래프에다가 그려보자. 자, y equal x 그래프야. 그러면 얘는 요렇게 올라가는 y는 ax 그래프가 있겠지? 그지? 그리고 y는 a분의 일의 x 그래프가 있을 거야. a가 일보다 크다라는 전제하에 그냥 그리는 거야. 자, 그러면 요 y는 x에 대해서 우리는 그래프를 또 그려줄 수가 있겠지. 로그 함수를. 그지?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일 테니까 아이고. 아, 뭐가 여기가 뚱뚱한데. <laughs> 아, 모르겠다. 자, 이렇게 되면 얘는 y는 로그 a의 x고, 그 다음에 음 얘는 y는 로그 a분의 일의 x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가 제일 못 그리는 게 로그 에이엑스가 로그 함수, 그러니까 지수 함수는 되게 로그, 지수 함수는 ax, 에이엑스제곱, a분의 일의 x제곱 이거는 되게 잘 그리거든. 근데 로그를 가끔씩 헷갈려해. 어, 그러니까 로그는 있잖아. 이거를 생각을 해주면 돼. x가 일단 영보다 크니까 이쪽에서만 그리면 되는 거고, 그리고 점근선 생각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딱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냥 증가 감소야. 증가 감소. 그러니까 로그 에이엑스는 증가함수란 말이야, 그지? a가 영보다 크다, 영에서 아, 일보다 크다라는 전제하에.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증가함수니까 그냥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야. 어. 여기에서 애들이 로그 함수를 그릴 때 항상 에이엑스가 어떻게 생겨, 에이엑스제곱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로그 함수를 그려줘. 알겠지? 그 다음 로그 a분의 일도 마찬가지야. a분의 일도 일단 감소라고 생각을 하면 그림 그리기 되게 쉬워. 감소라고만, 그러니까 a분의 일 그래프가 감소라고만 생각을 하면 일단 내려가야 되잖아. 그리고 점근선은 뭐야? 이 y축이고 이제 x는 영이고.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그냥 내리면 되는 거야. 알겠냐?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그림 그린 김에 얘기하는 건데, 요 점이랑 요 점에 관련된 내용 되게 많이 나오거든. 응. 얘네는 얘가 a, b면, 아, a, b 하면 안 되겠다. p, q면 요 점은 q, p다. 이거는 좀 기억을 좀 해놓자. 알겠지? 이게 A, y는 에이엑스제곱이랑 로그 a분의 일의 x제곱의 교점이거든. 근데 이거는 거의 안 나오거든. 에이엑스제곱에 랑, 그러니까 에이엑스제곱이랑 당연히 얘랑 짝짓기 해서 나올 거 아니야. 짝을 지어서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얘랑 얘랑은 잘 안 나오거든. 오케이? 어, 그냥 요런 그림이 이게 네 개가 다 나와 있을 때 요 점이랑 요 점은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라고 생각을 해주자. 알겠지? 이거는 좀 그냥 그 그림을, 그림 자체를 좀 기억을 해놔. 이거 은근 되게 잘 나오니까. 응. 어, 일단 요 정도를 그림을 일단 그리는 걸 제일 먼저 해놔야 되고, 그 다음에 그림에서 이것도 예전에 한번 해- 얘기했었던 건데, 좀 올리지.
자, 일 번 그래프, 이 번 그래프, 로그 이의 x랑 로그 사의 x. 자, 어떤 게 일 번 그래프고 어떤 게 이 번 그래프야? 밑이 커지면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 로그 이의 x는 몇 번이야?
음.
일 번? 일 번? 자, 이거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절대로 이거 외우면 안 된다고 했잖아. 헷갈려 이거 은근. 그러니까 너희는 제일 쉬운 게 이거야. 그냥 여기가 일인 애를 일단 잡아. 그래가지고 해보면 얘가 얘랑 얘랑 비교해보면 얘가 당연히 이거, 얘가 당연히 사가 되겠지. 그지? 어차피 얘 아니면 얘니까. 그러니까 얘가 일 번 그래프가 되고 얘가 이 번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럼 이거를 그냥 얘기를 하면 뭐, 어, 얘가 커지면은 x축이랑 가까워진다 요렇게 되는 건데 그것도 사실상 아니거든. 이쪽 보면은 아니다, 가깝다. 어, x축이랑 가깝다 맞지? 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여기도 여기 자체가 좀 헷갈리기 때문에 이거 그냥 외우면 헷갈리니까 그냥 요렇게 해주는 게 제일 쉽다. 알겠지? 어. 그러니까 밑이 커지면 x축과 가까워진다 이거 외우는 것보다 에이엑스 할 때도 똑같고, 어, 에이엑스 할 때도 했었지 그때. 음. 요거는 좀 기억을 좀 해주고. 음, 그 다음에 음, 음. 이거 지운다. 자, 이거 기억나냐? y는 로그 x랑 아니지. 어, x랑 아닌가? x제곱 제곱. 음. 자, 요거 보자. 아, 이거를 헷갈리게 하려면 이렇게. 응. vs. 자, 같아 달라.
다.
왜? 수아 이거 왜 달라? 다시. 그냥 같아 달라.
달라요.
왜 달라?
그때 그
비교할 때도 다
아, 왜 다른지가 중요하지. 아니, 왜 다른지를 알아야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거 아니야.
그래프 모양이 달라서.
그래프 모양이야.
아니, 그래.
그래프 모양은 똑같지 않냐?
똑같아.
지금 얘는 x제곱이 영보다 클 거고 얘는 x가 영보다 큰 거잖아. 정의역을 생각을 해보면, 그지? 아니야? 그러면 x제곱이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x에다 마이너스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 맞지? 응. 그래서 x가 영보다 클 때는 요런 그래프가 당연히 될 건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도 상관없지. 그지? 어. 얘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고 얘는 그냥 이런 그래프가 돼. 자매품이 있지. 이거. 오케이. 요거랑 사실 요거랑 자매품이야. 물론 그림 모양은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음. 그러니까 너희는 정의역을 항상 생각을 해줘야 돼. 정의역을. 정의역을 생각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너희는 이제 로그 함수를 그릴 때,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 제일 먼저 너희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일단 점근선일 거야. 점근선. 어, 그냥 이게 점근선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여기요. 요게 점근선이야. 점근선이 로그 에이엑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점근선이 뭐냐? x는 영이지.
X는 영 맞아? Y는 영 아니고 X는 영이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점근선이야. 당연히 여기가 점근선이라고 내가 강조하는 이유는 뭐겠어? 당연히 여기가 X가 아니라 이상한 식들이 나오게 될 거야. 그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뭐 이딴 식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그지? 음. 그러니까 얘가 점근선이라는 걸 꼭 기억을 좀 해줘. 그래야 그래프 그리기가 쉬우니까. 알겠지? 어. 그러면 일단 점근선이라는 걸 생각을 해주고, 두 번째는 얘가 증가냐 혹은 감소냐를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증가는 뭐야? A가 영에서 A가 일보다 크냐, A가 영에서 일 사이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는 일단 일 번이 점근선이 어디냐, 뭐 대충 여기라고 치자. 점근선을 먼저 해주고. 오케이. 그럼 당연히 여기는 뭐 이게 엑스 마이너스 피 이런, 이런 식이 되겠지, 그지? 어. 일단 얘가 점근선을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요 A를 확인을 하고 영보다 크냐 영보다 작냐에 따라서 만약에 얘, 아 미안, 영에서 일 사이냐 일보다 크냐에 따라서 만약에 일보다 크다면 여기 그냥 올려주면 되고, 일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그냥 이렇게 내려주면 되고. 오케이. 어, 로그 함수 그리는 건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는 거야. 지수 함수는 되게 잘 그리는데 로그 함수를 되게 못 그리는 거야. 했냐? 어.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x의 계수에 따라서 이게 뭐 대칭되는 거는 너희들이 이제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그지? x의 뭐 예를 들어서 막, 음, y는 로그에 마이너스 x 뭐 이딴 애들. 오케이. 어, 이딴 애들 x 대신에 마이너스 x 들어갔으니까 뭐 하면 되는 거야? y축 대칭하면 되는 거냐? 그러니까 일단 너희들이 그래프를 그릴 때 차근차근 그려야 되는데, 이차 함수처럼 꼭지점 딱 찍고 그냥 찍찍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얘는 애매하거든. 뭔가 딱 기준이 없어가지고 애매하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기, 기본, 그러니까 가장 간단한 점근선부터 일단 찾아놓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대칭을 하든 뭘 하든 항상 시작을 그려, 한 번에 그릴 생각을 하면 안 돼. 한 번에 그릴 생각 하지 말고 일단 시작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얘를 살짝 살짝 옮기는 건 어차피 상관없어, 그지? 어, 얘를 뒤집는 것만 조심하면 된다. 알겠지? 대칭하는 것만. 어. 나중에 되게 복잡한 식이 있는 그래프 그리는 것도 나오니까, 나왔었던 걸로 기억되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그려보도록 합시다. 음, 아, 아까 자매품 할 때 그것도 같이 생각할 거야.
로그 삼의 세제곱에 x의 세제곱. 자, 얘는 같을까 다를까?
각, 같아요.
생각보다 멀었어. <laughs> 자, 첫 번째 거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두 번째 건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달라요.
얘네는 다른 함수야. 아까 내가 얘기했지? 정의역을 생각을 하라고. 그지? 얘는 x가 영보다 작은 쪽도 어차피 제곱을 하기 때문에 얘가 영보다 커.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작은 애들도 들어가고 큰, 큰 것도 들어가. 근데 얘 같은 경우에 세제곱이야, 그지? 세제곱은 마이너스 들어가면 어떻게 돼버리냐? 그냥 음수가 돼버리지. 그지? 어, 그러니까 얘는 같은 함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정의역을 생각을 해, 해주면 같은 함수냐 다른 함수냐가 될 거야. 알겠어? 응. 응. 로그에서 얘기할 건 다 얘기했다. 음. 근데 내가 풀어오라고 하면 미워할 거야? 아, 저 새끼 대, 대표 문제도 안 풀어주고 숙제만 드립다 내고. 음. 어차피 그래, 어쩔 수 없다. 할 건 하자. 어, 유형 이십이까지 다 풀어와.
예? 음,
어쩔 수 없어.
아, 선생님,
어,
응?
저희 그냥 하는 김에 앞에 채점하고 그냥 그 고쳐놓는 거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얼, 어디서부터 하면 되는 거지? 원래 로그 처음부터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십일부터 이십이까지면 열한 개인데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할만하네.
음.
채점하자. 아. 하는 김에 고쳐오겠다고도 얘기했어, 승아가.
<laughs>
아, 어차피 할 거.
응, 응.
그래. 어차피 할 거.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리고 내일은 야자가 짧잖아.
네, 잠깐만, 오늘 무슨 요일이냐?
나 수행평가에
화요일이요.
화요일? 너희 목요일이구나.
응.
어, 금요일 아니구나.
제가 하나짜리도 풀었어요.
오케이. 잘했어.
음.
앞으로도 다 풀어.
예?
앞으로도 다 풀어라. 자, 이백십사에 오, 이백십오에 오, 십육에 삼, 십칠에 이, 십팔에 십일. 잠깐, 근영, 너 뭐야?
아니, 저 이거 푸는지 몰라가지고.
너 어떡하려고 그래? 야, 너 오늘 스물두 개야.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면 이거 어차피 그럼 다음에 또 못 풀 거 아니야?
이거 다 승아 때문에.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말 안 했어도 어차피 근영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됐었어.
들키고 안 들키고의 심리적 불안감이 너무 달라.
근데 있잖아. 아니, 저기서 나 반박할 거거든. 어차피 안 들켰더라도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 유서아. 네 편은 없어.
아니, 그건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되지, 그걸 보고.
너무 귀여워.
자, 자 어디까지 매겼지?
십구 번 해야 돼요.
매기지 말자.
예.
나 이제 근영이 풀어온 거까지 같이 매길래.
그냥 풀 수 있어요.
파이팅. 근데 진짜 많은데? 니네 그럼 몇 장이야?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아, 네 장 더 풀었으니까 열 장이네.
와우.
와우.
네, 일단 지금은 풀고 내일 공부 원래 해야 되는 거 미루고 수학만 하면 하면 풀 수 있어.
그러니까 수학 숙제는 한 번 빠지면, 대신에 너 저번에 시간 많았을 거 아니야. 수학 숙제 할 시간에 딴 거를 했을 거니까.
아니, 근데 그때는 수학 숙제가 있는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딴 걸 했을 거 아니야.
나도 까먹고 있었어. 나도 어제 했어.